연세대 이사회가 최근 정관을 개정해 기독교 교단의 이사 추천 조항을 삭제하자 설립자인 언더우드 일가까지 나서 반발하고 나섰습니다. 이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연세대는 지난달 말 이사회를 열어 기독교 4개 교단에서 추천한 인사를 이사에 포함하도록 한 정관을 바꿔 2명으로 축소했습니다. 개정 전에는 기독교 교단 추천 4명과 동문회 추천 2명, 사회유지 5명과 총장 등 12명이 이사회를 구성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정관 개정으로 기독교계 이사는 4명에서 2명으로 줄었고 한 명도 없었던 개방이사가 3명이 불쑥 생겼습니다. 이에 연세대 안팎에서는 학교를 사유화하는 처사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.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정관 개정 취소를 요구한 데 이어 이번에는 연세대의 창립자 후손이 성명서를 내기에 이르렀습니다. 연세대의 전신인 연희전문학교를 설립한 언더우드의 후손들은 연세대는 한국교회 주요 교단들의 이사 추천권을 유지하라고 촉구했습니다.
연세대학교가 소수의 개인들에 의해 지배될 수 없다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확실하게 지켜나가야 하며.
연세대 정관 개정 파문은 연세대 창립자 후손들의 성명까지 나오면서 학교 사유화 문제에 대한 본격적인 논란으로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. CBS 뉴스 이대희입니다.